이번 사건은 단순 짬짬이 의혹을 넘어서 지도자의 폭행 혐의까지 더해 오달선 코치는 국가대표 코치직에서 파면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지영 선수 또한 뇌물 제공 혐의로 국가대표 선수 명단에서 제외되고 차순위인 차가을 선수가 추가 명단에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동계올림픽의 대표적인
어떻게 되는 거니, 모태야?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우리 가을이가 국, 국대 됐어요, 엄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차지하며 기량을 과시했던 조지영 선수의 탈락은 약화시킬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빙상연맹장과 코치의 공석에 선수들에 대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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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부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부처님이 도우셨다.
우리 가을이가 끝까지 뛴 덕분이죠, 엄마. 에? 기권했으면 차순위도 이런 것도 없었다고.
그래도 끝은 봐. 끝을 아는 거하고 끝을 보는 거는 또 다르니까.
에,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고마워.
울지 마. 울면 복 나가. 울지 마. 아이고, 우리가.
그래서 끝을 보는 건 중요하다. 그 구차함 앞에 무릎을 꿇어본 사람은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보다 더 강해지기도 하니까.